감의 효능은 고혈압, 중풍, 위장염, 대장염에 좋다. 감의 성분은 감 백 그램당 당분이 십, 십사 그램, 비타민 C는 사과의 팔 내지 십 배, 비타민 A도 풍부하게 함유되어, 함유되어 있고 종합 비타민제라고 해도 과연이 아니다. 비타민 C를 비롯한 감을 먹을 때 절 떫은 맛이 나는 것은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다. 설사가 심할 때 감을 먹음, 감을 먹으면 설사를 멎게 하는 것도 이 탄, 타틴 때문이다. 타틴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도 한다. 꽃감 표면에 생기는 흰 가루, 당분은 시상 또는 시설이라고 하며 한방에서는 폐가 답답할 때나 담이 많고 기침이 많이 나올 때 만성기관지염에 도움을 주고 이 시상은 정액을 맑게 해주고 몸 안에 비생리담을 없애주며 폐혈을 낮추어준다. 감, 꽃감은 고혈압, 중풍, 이질, 설사, 하열, 위장염, 대장염에 좋다. 떫은 감 반말 가량을 씻어 마른 북어 세 마리와 같이 놓고 푹 삶아 그 국물을 조금씩 수시로 마시면 고혈압의 특효의 특효이다. 떫은 감, 감즙은 중풍에 신효, 신효하다. 뼈가 썩어 고름이 흘러내리는 골수염 등에는 떫은 감을 씻어 붙이면 진통하게 낫는다. 딸꾹질에는 꽃감 네, 네 개를 삶아 그 물을 마시면 영원히 없어진다. 발효액 만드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 사 킬로그램, 설탕 사 킬로그램, 항아리 모시천 고무줄, 항아리 칼 도마, 함지박 등을 뜨거운 물로 소독한다. 감 꼭지 포함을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를 제거한다. 숙성이 쉽게 사 분 사 등분으로 썰어주면서 씨를 제거한다. 항아리, 항아리에 설탕 오십 퍼센트를 사용해 무지개 떡 만들듯 깨끗이 삶는다. 항아리 칠십 퍼센트까지 차면 그 위에 설탕 오십 퍼센트를 덮어준다. 수덩이를 모시천으로 싼 다음 고무줄로 묶는다. 설탕이 잘 녹게 십오 일 동안 매일매일 나무 주걱으로 젓는다. 백 일이 지난 다음 건더기를 건져내고 액기스만 남겨둔다. 밀봉에 일 년 이상 더 숙성시키면 된다.